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호땡입니다. 오늘은 먹다가 어중간하게 남은 두부가 있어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두부덮밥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 먼저 이렇게 된장찌개나 여러가지 만들어 먹고 어중간하게 남은 두부를 주진모가 아닌 반모 준비해줍니다. 휙! 그리고 치킨타월을 이용하여 꼬끼요! 두부의 물기를 최대한 닦아줍니다. 인자 두부는 양이 많아 보이도록 눈속임하기 위해 한입 크기보다 더 작게 썰어줍니다. 추가로 비닐봉지 하나를 준비해가 썰어놓은 두부를 다 넣어주고 소금 한 꼬집으로 살짝 밑간을 해주고 전분가루를 두세 스푼 넣어준 뒤 봉지를 막 흔들어 제까주면서 골고루 잘 섞이도록 해줍니다.
흔들흔들.
만약 전분가루가 없거나 전분 특유의 쫀득한 느낌이 싫으신 분은 전분가루 넣는 부분을 생략하시면 됩니다. 휙! 인자 식용유를 팬 바닥을 살짝 가릴 정도로만 부어주고 뜨끈하게 한번 데펴줍니다.
파이어!
그러고 뽀얗게 분칠한 두부를 다 넣어주고 탔다고 생각이 들 때까지 앞뒤로 바짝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이때 전분가루를 사용했기 때문에 두부끼리 막 끈적하게 달라붙어 있을 수도 있으니 잘 떼어가면서 막 튀기듯이 볶아주시면 됩니다. 전분가루를 사용하지 않는 분도 두부를 앞뒤로 노릿하게 구워주시면 됩니다. 두부가 맛있게 잘 튀겨졌으면 옆으로 빼주고 팬에 남아있는 기름기는 대충 제거해줍니다. 그러고 여기에 굴소스 한 스푼과 국민소스인 돈가스소스 한 스푼, 설탕은 반 스푼에서 3분의 2스푼 사이로 넣어주고 물을 종이컵 3분의 1컵 부어줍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 반 스푼과 양파 4분의 1개를 대충 다져서 넣어주고 이런 매운 청양고추 하나도 잘게 다져준 뒤 다 넣어줍니다. 인자 약불에서 넣은 양념장을 잘 저어주면서 살짝 끓여준 뒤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빼둔 두부를 넣고 양념과 잘 버무려줍니다. 휙! 다 됐으면 뜨끈한 흰밥 위로 다 올려주고 고춧가루, 후추, 통깨 등 입맛에 맞게 넉넉하게 뿌려주면 남은 두부를 활용한 두부덮밥이 완성됩니다. 인자 한 숟갈 뜨가 한번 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남은 두부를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이시라면 오늘 밤 두부덮밥 한 그릇 해보이소.